안녕하세요. 실험, 실험을 해볼 건데 어디 갔어 이거? 어쨌든 어떠한 물체를 던져서 저, 저 탱탱볼로, 탱탱볼 여기 여기 던져서 얼마나 이게 오르는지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긴장. 오, 오, 이거 보였나? 이거, 이거 됐다, 됐다. 됐어요. 한 이, 일, 이 미터? 이 미터 정도 튀어 오른 것 같은데, 아, 저기서부터는 일 점, 일 점 칠, 일 점 팔 그 정도 올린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음, 실험 성공. 어, 으이요.